네, 일월 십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팔십육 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삼 절까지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네, 그 중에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네, 시편 구십일 편에는 이 표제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탈무드에 보면 구십 편에서부터 백 편까지를 모두 이 모세의 시로 돌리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시편에서 특별히 저자가 언급되지 않는 경우에 그 앞에 나오는 저자를, 어, 저자로 그대로 이어서, 어, 받는 그 랍비들의 전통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일 편부터는 이제 다윗이, 어, 부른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다윗의 이름이 나오기 전까지 구십 편부터 백 편까지의 시를 모세의 시로 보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아무튼 이 저자와 그 배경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오늘 나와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가슴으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시대와 또 문화를 불문하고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밤에 갑작스럽게 공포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화살처럼 날아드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 우리의 생활 속에 참 기습 공격을 하고 또 화살을 날립니다. 우리의 몸을 때릴 수도 있고 마음을 공격할 수도 있고 우리의 생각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밤에 불쑥 찾아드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이런 것들은 정말 밤낮 없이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런 게 왜 나에게 오지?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항상 찾아올 수 있는 거예요. 마귀가 화살을 우리의 몸을 향해서, 마음을 향해서, 생각을 향해서 이 화살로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찾아드는 것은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지금도 그런 수많은 불화살들을 끊임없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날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그 앞에 사 절을 한번 보세요. 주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쏘아대는 공포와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마귀의 불화살을 우리가 어떻게 물리칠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첫째, 마귀는 절대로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마귀가 속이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무너뜨릴 힘이 없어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마귀가 날리는 불화살은 결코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해칠 수 없어요. 우리가 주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마귀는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걸 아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은 감히 마귀 따위가 건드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품 안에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귀가 우리의 마음은 흔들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은 쥐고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팩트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팩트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이 팩트를 여러분이 붙들고 계셔야 돼요. 이걸 마귀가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염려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자꾸 의식적으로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거예요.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로 가리고 그리스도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일이에요. 자꾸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날마다 입는 것. 이것이 마귀의 불화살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무장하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그리고 주님의 날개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어, 어제도 엔아이에이치의 이 정오의 샘터 모임에서 예배를 인도하면서 이런 말씀을 전했어요. 요즘에 사람들이 정말 의기소침해 있어요. 자꾸 움츠러들거든요. 두려워하지 마시라. 영적인 야성을 회복하시라. 사자의 심장으로 나아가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세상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세상의 수많은 일거리들을 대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방패를 들어 올릴 수 있나? 어떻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나? 어떻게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할 수 있는가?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를 들어 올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매일마다 매일 아침마다 타협하지 마시고 피곤하다고 뒤로 미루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이 일을 해나가시기를 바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육 절 말씀이에요. 흑암을 틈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밤에도 염병은 퍼져갑니다. 백주에도 재앙은 들이닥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믿음의 마스크를 썼잖아요. 그리스도의 방역복을 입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멸균하시고 살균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마귀는 우리의 호흡으로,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귀로 계속해서 두려움을 가져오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말씀으로 이기십시오. 기도함으로 승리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그 더러운 병균들을 물리쳐 버리세요. 주님의 날개 안에 거하고 믿음의 방패를 들어 올리고 그리스도의 전신갑주로 전신무장하셔서 오늘도 마귀의 두려움의 화살을 물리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치켜들고 온몸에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여 어떤 마귀의 공격에도 이겨낼 수 있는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믿음의 방패를 들고 그리스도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자의 심장으로 세상에 나가서 멋진 승리를 거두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